거기서 다리 건너서 보스가 있었는데 못 잡았으니까 길이 끊긴 요새 아니야? 어디였더라? 여기 지나서 맞나? 지나서였나? 아, 맞다. 여기서 왼쪽으로도 가다 죽었었는데. 자, 이쪽부터 갑시다. 용을 가르는 도끼 여기서 나오네? 번개 무기 주는 무기. 여기서 왼쪽으로 가다 두창맨들 때문에 못 갔었는데 어디서? 아, 와우. <laughs> 대단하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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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망할 놈들 같으니. 와, 내가 못 때릴 줄 알았는데 빠르기까지 하시네. 와우. 와우. 아, 미친 공방의 팔란의 대검이. 아, 진짜 미쳤다. 미쳤다리. 뭐야? 놀래라. 너넨 아직 못 들었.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아, 이게 엄청 많지? 하하. 샥. 샥. 뭐야, 이렇게 제단같이 생겼네. 오! 어디 튀어나왔어? 아, 죽으세요. 죽으시라고요. 죽으니까 모른 척하네 저거. 야, 핫토뿔 있다. 핫토뿔 있다고? 여긴가 보네. 와우. 강인도가 나보다 높은데? 와우 와우. <laughs> 미쳤다 진짜.
그을린 옷보다 빡센 것 같은데? 와. 아, 이거 되게 로건 풀었다 하는 게 되게 힘드네. 그때 여기로 갔었고 안쪽을 안 들어가 봤으니까. 오, 오케이. 핫도불이 있다고? 아, 여기 갔었는데? 얍. 왜 마법사 안 놈? 피해봐, 피해보라고. 어? 이거 안 죽냐?
화토풀 지나 치심.
아, 그래요? 얍. 오케이, 길을 메. 핫도불님 어디 계십니까? 너무 눈이 안 띄게 돼 있어서. 이앞 핫도불, 저기구나. 오. <laughs> 진짜. 와, 이걸 빵. 여기 어디지? 책형의 숲이구나. 오케이. 흐흠. 그때 망할 개들 때문에 정신이 팔려 있어가지고 못 가봤었는데. 너 나 만났지? 아, 잠시만. 아, 미안해. 반가운 마음에. 어라? 빵. 나 큰 게 다 죽였는데 왜 또 있지? 아니, 미친, 어떻게 된 거야? 오, 닿는다고? 둘, 셋, 사, 오타. 오, 안 죽었니? 오. 단단하네. 얘 또 살아났대. 아, 근데 죽지 않아, 너? 너 망자야? 와우.
와우. 빡센 거 보소. 뒤에 뭐 이상한 잠시만요. 미친 죽창매나. 다행히 핫도그를 찍어놔서. 여기 또 있구나, 걔가. 여기에서 죽었을 텐데 밑에서. 와, 여기 또 있네. 끔찍한 놈이. 오케이, 저기서 죽었고. 나 죽인 죽창맨 어딨지? 죽여야 되는데. 저 있구나. 왜 이렇게 많니? 내가 말한 단수였는데 왜 세 마리나 있지? 이게 안 죽네? 너도 일로와. 다 치워놔야지 이거. 어글 안 끌렸겠지 쟤한테는? 꽃게눈 때문에 이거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이거. 안심하고. 이거 짧아서 안 났네. 아이고, 아! 오, 잡힌 줄 알았네. 뭐 에스더 박을 때 스태미나 안 차는구나. 그래서 찼는데. 어, 뭐야?
내 머리 쪽 때리다 보면 쿵 소리 나면서 앞잡 가능했음.
풍소리야? 아, 뭐야? 이 샹. 아! 아하!
방금도 앞잡 타이밍이었는데 놓치심유.
앞잡 타이밍이라고요? 점프할 때 앞잡하는 건가? 아! 왜 이래 이거. 이때 몸 드러낼 때요? 입에 거품 왜 무는 거야?
이때 앞자 타이밍. 근데 나 신나게 패느라고. 왜 맞지 이게? 아, 이게 앞자 타이밍인데 이것도. 죽으세요. 아무것도 안 주는군. 아, 이게 특수 모션 할 때는, 아니 그로기 상태일 때 몇 대 때리면 풀리네요. 시간 제한이 아니라. 와우. 내가 여기 왜 왔을까? 어디야? 오케이, 이쪽이지? 아니, 그만 지져! 오케이. 걔한테 어그로가 끌렸는데 가보겠습니다. 제대로.
원일이 형 잡았나요?
원일이요? 아니요, 안 잡았을걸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라서 아마 안 잡았을 것 같아요. 와우, 원세트로 죽이네. 얘 뭐야? 어라? 폐기보소? 여기가 아니구나. 여긴 길이 없나 보네요. 아, 다리 위로 가야 되네. 흠야리 흠야리. 여기가 길인가? 진짜? 꺼지고. 안 죽었네? 여기도 안 가본 것 같아요. 아, 길이 다 이게 새로워서. 개들 있던 곳인데 여기는? 오케이. 성 안쪽이 길이고
거기 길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쪽이요? 책형의 숲 이쪽이요?
네?
어허, 큰일인데요? 쉬운 길도 못 찾아가는데 왜 이러고 있어? 아픈 데 있니? 핑크지라고 말하렴. 거기만 때려줄게. 땅. 흠.
메시지님이 있으면 숨겨진 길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해보겠습니다. 이쪽 길이 맞는 거겠죠? 나 신나게 때리다가 아픈 척하네. 이렇게 보소. 화염병. 일단 다리를 건너서. 오케이, 너 있는 거 봤고 이쪽은 별게 없는 것 같고. 오케이, 잡아버리고. 이 앞 도마뱀 있다. 아, 여기가 거긴가? 아, 오케이, 여기가 거긴 것 같은데? 흑기사 있는 데인가? 네가 있었네. 어라? 아. 어, 뭐야? 이 앞 전사들이 잠든 곳. 뭐야? 아, 저 마법사구나. 덩치 이렇게 큰거 있네. <gasps> 뭐야, 뭐야? 어, 야! 아, 예. 빠세. 어이씨, 제대로 맞았네. 우와, 세 대 맞아야 되네. 단단 그 자체. 여기도 길이 있구만. 이쪽부터 보고. 떨어지면 못 올라오는 곳인데? 일단 이쪽은 떨어져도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쪽부터 가볼게요. 아, 여기가 거기구나 그냥. 오케이. 아, 그럼 이쪽은 아니라는 소리 같은데 이쪽으로 가야겠구만. 어딨어 이거. 어렵다고 하셨으니까 충분한. 이악 도마뱀 있다. 아닌데? 아, 이쪽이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소리가 왼쪽에서 나는데?
아, 이쪽을 안 갔구나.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아이템. 안 갔다는 못 갔다는 증거. 떨어진 곳이 있고, 일단. 오, 되게 모르겠네. 방패드님 상대로는 이게 최강이지. 몇 번 쓰는 거야? 아, 두 놈이구나. 아. 와우. 어메이징한데. 와, 이거 안 되겠다. 따라오네. 오, 예. 오, 예. 죽으세요. 오케이. 길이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안 가봤으니까. 밑에 떨어지는 곳 빼고는 여기가 유일한 길 같은데. 오른쪽에도 길이 있네. 저 아이템 먹으러 가는 게 오른쪽인가 보다. 라고 하기에는 떨어지면 못 올라오는데? 여기 저기 내가 갔던 데 아닌가? 갔던 데 같은데? 형태가? 일단 여기가 뭐 안 가봤으니까 영체만 있으면. 이거 들어본 메시지인데? 뭐야?
노야 안녕.
아, 오케이. 마법사 캐릭이구나. 이게 이렇게 뜬금없이 보스전이? 아, 안개도 없었는데? 아, 뭐야? 야! 이거 제대로 맞다 죽겠구나. 그냥. 어딨지? 아, 행복이야. 당황하지 말아야 할 줄은. 저쪽에? 오케이. 자, 저거 맞으면 안 되고. 피해주고 한번 한 바퀴 돌아주고. 오, 이 앞에 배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뭐야 이거?
이 앞 나루토 있다.
나루토요? 뭐야?
이거 미친. 이런. 아! 그림자 문신술을 쓰다니. 오른쪽에 가자 같은데? 오른쪽부터 조져야겠다. 와우. 꺼지세요. 두 병 남은 건가? 오케이. 야! 안! 한 병 남은 건가? 오케이. 와, 보스까지 가는 게 또 힘든데 이거 보스도 빡센데? 다 피하고 찍고. 미안해. 칼 들고 있었구나. 하하, 죽어라 죽어라. 회전대기 내려찍기. 뭐야. 오, 야야야. 이쪽인데 소리가? 아, 미친 나루토.
원투.
아, 미친놈들아. 아하, 비장의 수가 있지 난. 파워업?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얘가 진짜죠? 보라색 마법사 얘가 진짜고. 죽어! 팔란의 불사대 앞에서 누구도 버틸 수 없지. 결정의 노야. 오케이, 좋아요. 행운을 빈다. 감사링. 역시 간무기. 여기가 아이템 여기 뭐지? 어디로 가는 거지? 오른편에 이앞 배신 있다. 뭐야? 크리스탈 도마뱀 소린데? 이앞 하트폴 있다. 뭐야? 뭐지? 죽었나 보다. 떨어져서. 좋아요, 좋아요.
왼쪽 아래 도마뱀.
네. 소리도 들었는데 어딘지 몰랐는데 그냥 죽었나 봐요. 와우.
스태미나 없네. 얘가 오른쪽 왼쪽으로 파고들면서 베고 베어주고. 안 죽네 이게. 오예. 뭐야, 뭔 소리야. 뭐야, 나 화염병 주고 있어. 야야. <gasps> 뭐야, 출혈 데미지 미쳤네. 꺼지세요. 칼 멋있다. 떨어져 죽었네. 안타까운 죽음이었군. 얍 강적주의 보물. 뭐야. 아싸. 어딜 도망가려고. 어딜 도망가려고. 빛나는 쐐기석. 돌아오네. 이쪽은 뭐지? 하하. 사냥꾼의 대검이란 말이 느낌이 오네요. 하흠. 그래서 왜 죽었지? 빨개 벗고 있네. 오우, 씨. 할 줄 아는 사람인가 보다. 간만에 보네. 아직도 이런 유치한 거 쓰는 거야? 아! 아직도 그런 걸 시대에 지난 걸 쓰다니. 죄송합니다. 유후! 유후! 전령 세트네. 템 안 주나? 오케이. 길 가볼 때가 가는 길이 너무 많은데? 이 앞 쓰레기 주의. 핫토풀만 찍고 저쪽으로 가봐야 되겠다. 이 앞 메시지 주의. 메시지라고 생각하나? 이 앞 메시지 유효. 오케이, 핫토풀. 여기 또 어디야? 본파이어릿. 깊은 곳의 성당. 아, 오케이. 내가 어디였더라? 결정의 노야로 가서 못 가본 데가 없시다.